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좋은 학원을 찾기 전에 좋지 않은 학원을 걸러내는 기술이 필요해요. 이 기술을 어떻게 갖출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도 초등학생 한 명당 매월 사교육비가 한 달에 한 오십만 원 정도 평균적으로 이렇게 지출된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제 사교육이라는 게 뭐 영어에 딱 이 한 과목을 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국영수라고 했을 때 국영수, 뭐 체육계열 뭐 이렇게 했을 때 뭐 초등학생 저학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신체적인 어떤 감각적인 부분들을 키워주기 위해서 어, 투자하는 경우도 많고, 다만 초등학교 삼 학년 이후에는 오히려 이제 학습적인 부분, 영어라든지 수학 이런 쪽에 투자하는 비용이 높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 학부모님들께서 자녀교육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교육비 지출은 당연하지만 아무래도 평균적인 금액이다 보니 이 자녀교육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분명히 그 금액보다는 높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랬을 때 가장 이제 부모님들이 걱정인 게 그거죠. 아이들 학원을 보냈는데 과연 효과가 있나? 이게 물음표인 거예요. 특히 영어 과목 같은 경우는 평가 기준이라든지 평가 시스템이 초등학교 내부적으로 그다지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은 경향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뭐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영어를 시작한다고 할지라도 어휘 시험 정도 보고 아니면 뭐 읽기 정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게 잘못되다라는 게 아니라 부모님들이 영어라는 과목에 사교육비를 지출했을 때 그게 과연 우리 아이가 엄마가 기대하는 음, 만큼 잘 따라와 주느냐, 이게 정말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부모님들은 단순히 영어 교육을 시킬 때 어휘, 뭐 읽기 이걸 기대하는 것보다 궁극적으로 영어를 재밌었으면 좋겠다, 영어를 아이가 재밌어 했으면 좋겠다, 이걸 가장 많이 기대를 해요. 그러니까 영어가 재밌어야지 나중에 부모님이 기대하는 영어 말하기까지가 이어질 거라고 부모님들은 기대를 하거든요. 그러면 좋은 영어 학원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한데, 좋은 영어 학원은 결국 좋은 선생님, 좋은 선생님이라는 건 결국 우리 아이를 신경 써주고 아이에 대해서 이해하고 우리 아이가 즐거워하는 교육 방식으로 영어를 재밌게 하는 것. 결국 재밌으면 효과가 나거든요. 근데 이런 좋은 선생님을 찾는 것도 어렵고 좋은 학원을 찾는 것도 어려워요. 그래서 반대로 정말 중요한 거는 아이를 영어 교육, 이제 나 영어 교육 시켜야 돼, 우리 아이 영어 시작해야 돼 라고 해서 이제 학원을 선택을 할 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좋은 학원을 찾기 전에 좋지 않은 학원을 걸러내는 기술이 필요해요. 이 기술을 어떻게 갖출 수 있을까요? 먼저는 이제 학원의 그 규모를 조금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학원이 무조건 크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작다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잘못된 거 아니에요. 다만 학원의 규모에 비해서 선생님이 적절한가, 한 시간에 보통 한 육십 분 수업한다고 하면 그 안에, 교실 안에, 클래스 안에 선생님이 한 분 계시고 그 안에 선-, 학생들이 일곱 명, 여덟 명이면 정말 괜찮아요. 그 정도면은 어, 우리 아이 보내도 괜찮겠다. 근데 선생님은 한두 명인데 아이들이 순식간에 동시간대에 막 선생님 한 명인데 아이들이 열다섯 명, 열여덟 명 있어. 선생님이 두 명인데 아이들이 막 스물다섯 명, 서른 명 있어. 이러면, 이러면 정말 케어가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형 어학원에 말하기 수업이 그 네이티브 선생님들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도 아무리 네이티브 클래스가 한 시간 오십 분이고 뭐 한 시간 반이고 그래도 그 안에 클래스 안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 한 뭐 열 명 정도 된다고 하면 그 아이들이 선생님하고 실제적으로 대화할 수 있는 시간, 교정받을 수 있는 시간은 불과 몇 분 안 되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어, 영어를 잘하는 아이들에게는 조금 효과적일 수 있어요. 근데 영어를 잘 못하고 그 클래스 안에서도 뭐 열 명이라고 하면 등수를 직접 나누지는 않겠지만 아이들이 스스로가 서로 서로를 너무 의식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은 그 열 명 중에 소극적으로 참여하는 세네 명, 두세 명은 어, 왜 참여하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학원이 뭐 이렇게 브랜드가 있는 학원이 좋은 것도 아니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소규모의 학원이 조-, 나쁜 것도 아니에요. 단 어떤 학원을 걸러야 하냐? 말했던 것처럼 학원 숫자가 선생님 감당할 수 있는 숫자를 넘어버리면 이거는, 이거는 고려해 보셔야 된다. 요즘에 그 프랜차이즈, 초등학교 프랜차이즈 이렇게 학원들 같은 경우는 책을 보고 읽기라든지 듣기라든지 또 말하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약간 그 시스템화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교재를 펼치고 뭐 페이지별로 유닛별로 이렇게 따라하게 하고 그게 녹음이 돼서 자기가 들어보기도 하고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아이 스스로 하는 그 클래스인데 아이가 그걸 듣고 직접 진심으로 이렇게 따라할까요? 그러니까 이게 그 학습 효율성이 조금 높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괜찮아요. 근데 학원이 그런 학원이라고 할지라도 혼자 해야 된다고 하면 선생님이 직접 지도하지 않고 눈 마주치지 않고 혼자 해야 된다고 하면 그때는 학원 학생들의 숫자가, 한 클래스의 숫자가 아이들 교육에 미치는 영향이 꽤 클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배제해야 될 학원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원 규모, 그러니까 우리 아이, 그 아이가 수업할 그 타이밍에 학생은 얼마나 있는가, 그 학생과 선생님의 비율이 얼마나 되는가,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꼭 확인하시고, 어, 학원들을 걸르실 때 요거 한번 꼭 생각해 보세요. 또 하나는 이제, 어, 초등학생인데 중학교 거를 선행을 하는 학원들이 가끔씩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빠르면 한 오 학년 때부터 뭐 똑똑한 아이들은 중학교 때 거를 영어를 한다고 하는데 이게 양날의 검 같아서 독이 되기도 하고 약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의 성향을 잘 파악을 하시고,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굳이 초등학교 때 중학교 영어를 중학교가 요구하는 문법에 약간, 음, 조금 깊은 부분까지, 어, 이거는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되게 어려워하겠는데, 왜냐면 수학도 해야 되고 또 국어도 해야 되고 논술도 해야 되고 아이들이 정말 바쁘거든요. 할 게 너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에 비해서 영어는 학교에서, 초등학교에서 영어의 비중이 그다지 높지 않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이들이 느끼는 은연중에 선생님이 공부를 강조할 때 생각하는 국영수, 이, 이 안에서 또 과학도 있고 뭐 음악도 있고 체육도 있잖아요. 이런 데서 아이들이 생각하는 과목의 중요성을 볼 때 영어가 수학만큼 중요할까? 아, 그렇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 초등학생들이 생각하는. 이제 그런 점을 볼 때 영어를 그냥 초등학교 오 학년 수준으로 그냥 잘 읽고 잘 이해하고 또 짧은 문장을 말할 수 있으면 좋고, 또 말을 못한다고 그게 잘못된 건 아니고요. 그래서 영어를 재미있다, 영어를, 영어가 즐겁다라는 그 감각을 만들어주는 시기가 초등학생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학원인데 중학교 영어를 과도하게 선행을 한다라고 하면 아이들이 힘들어해요. 학원 숙제도 많을 거고, 영어학원 숙제가 정말 많아가지고, 어, 다른 거, 다른 그 과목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이해 충돌이 되면 아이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고 힘들어해요. 그러면 전체적인 교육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어머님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거는 이 두 가지는 꼭 걸러라. 첫 번째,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우리 아이들 학원에 있을 때 선생님 몇 명이 계시나, 우리 아이가 공부하는 그 시간에 학생 수는 얼마나 되고 선생님은 몇 명이나 되는지, 그리고 어떤 과정으로 수업을 하게 되는지, 선생님하고 아이하고 아이 컨택하고 수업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이거 정말 중요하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학교 선행을 얼마나 정말 타이트하게 막 푸시하는지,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영어를 싫어하지 않게 하는 게 초등학교 때 너무 중요해요. 그리고 오히려 어, 체험형 영어를 추천을 드릴게요. 이를테면 뭐 그냥 자연스럽게 선생님하고 대화할 수 있는, 영어로 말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 끼워 넣어라. 어, 그래야 아이들이 영어를 왜 하는지를 알죠.
국어나 수학 같은 경우 또 뭐 영어 같은 경우 사실은 모든 과목이 중학교, 고등학교 때 내신에 영향을 미치지만 궁극적으로 우리가 영어를 배우는 것, 우리 아이를 영어하게 하는 거는 그 이상의 의미가 있잖아요. 그냥 단순히 뭐 학습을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걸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활용을 해서 아이가 외국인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해외로 나갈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는 언어적인 측면으로 접근을 하셔서 꼭 이러한 부분들이 어, 어머님들이 생각하는 교육, 영어 교육의 바른 종착지까지 갈 수 있도록 지금 초등학교 때는 영어를 싫어하지 않게 하는 거, 영어를 말하게 하는 경험을 궁극적으로 주는 거, 여기까지 생각하시고 어, 아이들의 영어 학원을 잘 구별하셔서, 구분하셔서 걸러내시다 보면 결국에는 우리 아이가 행복해하고 즐겁게 영어를 배울 수 있는 학원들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그 우리 어머님들에게 좋은 영어 학원을 찾기보다는 좀 걸러야 되는 영어 학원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저희 영중영에서는 무료로 많은 자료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여기 설명 아래쪽에 웹사이트 주소 나와 있거든요. 거기에 들어가, 거기에 들어가셔서 필요한 자료들 다운받아 보시고 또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만들어서 나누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